안녕하세요. 쿠쿠입니다. 음성 가이드. 원하시 백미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자, 오늘도 소곤소곤 말하는 이유는 지금 저희 식구들이 다 낮잠 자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소곤소곤 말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지금 짜잔 현관문 앞에 와 있어요. 와 있는 이유는 바로 오늘 트롱이의 콩순이 청소기가 지금 택배로 와 있기 때문이에요. 자, 콩순이 청소기를 가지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크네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엄청 큰 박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청소기고 이 제품은 청소칩이라고 해요. 건전지가 없어서 제대로 작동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여기를 보시면 건전지 넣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건전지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콩순이 청소기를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오프, 다음에 노래, 물음표, 퀴즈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칩을 보시면 요 회색 칩, 빨간색, 노란색, 분홍색, 연두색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칩들이 색깔별로 노래가 다르게 나온다고 하는데 한번 하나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청소 시작! 지금부터 청소 시작!
우리 집 먼지는 내가 책임질게. 재미있는 퀴즈놀이. 퀴즈를 듣고 정답인 집을 청소해주세요. 양치는 하루에 몇 번 해야 할까요? 녹색을 골라보세요. 와, 맞췄어요.
이렇게
숫자 2를 골라보세요.
청소기를 이렇게 칠을 바닥에 두면 이렇게 좀 빨리 해야 되는 그런 게 있는데 애기가 잘 가지고 놀기에는 살짝 어려운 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저희 애기는 그냥 노래 나오는 것만 <laughs> 좋아해요. 그냥 이렇게만 하고 다니고 침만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 좋아해서 아직 딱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장난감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다음 장난감이 또 오거든요. 그 장난감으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저희는 파라다이스 시티 호텔에 와서 지금 점심 먹으러 왔어요. 부엉이 돈가스라는 곳인데, 그래서 부엉이 돈가스 정식이랑 카레라이스를 시켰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지금 밥을 다 먹고 주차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주차장. 저희는 지금 을왕리 해수욕장에 왔어요. 오, 완전 추워. 너무 추워요. 여기는 지금 일몰을 보러 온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다들 삼각대 설치하고 촬영하고 있어요. 근데 이 와중에 저희 트롱이는 바다가 무섭다고 뒤로 도망갔답니다. 이렇게 촬영하고 계시는 분들 보이시죠? 이렇게. 자, 여기 시계를 보시면 뽀로로와 친구들 얼굴이 나와 있고요. 여기 뒷면을 보면 원래 하얀색 두꺼운 종이가 이렇게 꽂혀 있어요. 근데 제가 뽑아버렸는데 이 종이를 빼야지만 시계가 작동이 되는 거예요. 시계 처음에 작동하는 방법은 옆면을 보시면 이 파란색 동그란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뽀로로랑 신나게 놀아보자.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전화 그림을 눌러볼게요. 이렇게 전화가 울리는 소리가 나고 크롱을 눌러보면 이렇게 노래, 패티, 슈퍼영웅 뽀로로가 나오죠. 해리를 누르면 붕붕붕붕붕, 에디를 누르면 꼭꼭 숨어라 같아요. 루피는 무슨 노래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포비는 동물 소리,
참 잘했어요.
뽀로로 누르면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까?
이런 말소리가 나오는 것 같아요. 다른 버튼들은 그냥 데코인 것 같습니다. 눌러도 안 눌러져요. 이제 끄는 거는
친구야, 다음에 또 놀자.
여기 옆에 다시 파란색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책 안을 살펴볼게요. 책 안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노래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각 장마다 지금 보시면 QR코드가 보이실 거예요. 이 QR코드를 이렇게 갖다 대면 이 해당하는 노래의 영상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근데 사실 이게 진짜 단점 중에 단점인 것 같은데 저희 트롱이가 핸드폰으로 뽀로로 영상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핸드폰이 화면이 작잖아요. 이게 아이들이 장시간으로 보게 되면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아니 물론 아이가 단시간으로 보면 되게 좋은 거지만 트롱이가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 트롱이한테는 이 QR코드를 찍어서 보이는 거는 하지 않으려고요. 그냥 이렇게 그림책 수준으로만 보게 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 트롱이가 이 뽀로로 시계를 잘 가지고 놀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